계속 쳐소리 나는데. 광클이 안되면 스나로 쏴라. 소름. 그게 잠꼬대였어. 칠십 발. 팔 배율. 게이덕. 소염기? 아이, 어딨어? 아, 정말. 시어머니들. 사배율 버려. 안 써. 이거 봐. 착한 일을 하니까 소음기로 보답받는 배틀그라운드 세상. 삼만 이천 원. 사 배율 멸시합니다. 팔 배율이 있기 때문에. 구급상자 부자. 따끈따끈 베이커리. 대박. 일곱 개. 계속 쳐소리 나는데. 광클이 안되면 스나로 쏴라. 아, 이 따따배 때문에 이거 못 먹어. 어이.
여기가 좋다. 헛! 이거는 죽은 차가 아니... 자, 도착. 잘 만들었죠? 제 엄폐물이에요. 갖고 싶죠? 왜 그러세요? 제 엄폐물을 만든 것 뿐인데. 저는 저 차를 더 이상 쓰고 싶지 않았어요. 어? 네. 후잇 후잇. 아니, 아무도 없겠지? 저 외제차 아니야, 외제차. 다시야. 있다. 어머, 있잖아. 어머, 싸운다. 어머나. 저 총소리가 왜 저러지? 어, 들켰당! 맞아라. 어? 아, 가져가연 지금이죠? 여러분 절대 당황하지 말고 차를 가져오면 됩니다. 당황한 거는 제가 아니에요. 저 친구가 당황했죠? 네, 쏘고 있죠? 하지만 맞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면 다시아를 탔기 때문에 절대 맞지 않아요. 자, 한 바퀴 이게 배면, 배면 뒤집기로 일단 패기로 물리쳤습니다. 적을. 저를 보고 있던, 배율로 보고 있던 적이 지금 제 배면 뒤집기를 보고 지금 빵 터졌어요. 결국에는 곧 죽음과 가까워졌다는 뜻이죠.
웃음으로 죽음을 선사하마. 수직 손잡이 써야지. 여유롭게 드링크 하나 꿀떡꿀떡. 이곳이 내 집이다. 여기요, 에버집이요. 어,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오, 에버가 눈치가 빨라요. 집주인 눈치가 빠릅니다. 앉아있길래 딱 하니까 누웠어요. 대박. 집주인 뒤에서 행복하게 웃음. 행복. 어? 좀 가까운데? 이거 산 쪽인가? 아, 병원이네. 화장실 유리창으로 반사돼서 보인다고요? 대박. 화장실 거기 없는데. 무섭다. 대체 어떤 화장실을 보고 계시는 거죠? 예, 여기 없어요. 옥상. 다리 끊어짐. 못 올라감. 저기요? 아니요, 전 이사 안 했어요. 원주에서 원주로 이사했어요. 저는 일 때문에 송도 올라온 거라서.
아, 계속 가까운 데서 총소리만 나. 무섭게. 백 퍼센트 병원인데 안 보여. 뒤에서 에버모 움직이는 거 창문으로 보인다고요? 저 사람은 움직이지 않았어. 계속 저 자세를 유지했을 뿐. 누워있는 자세를 유지했을 뿐. 오케이, 개꿀. 아, 이제 보인다. 삼뚝이네. 아, 한 방에 못 보내는데. 아, 한 대 쐈는데. 머리. 어, 뭔 소리야?
<laughs>
아, 나 총 쏘는데 갑자기 호우해가지고 내 총에서 난 소린 줄 알았어.
호우건이다, 호우건.
역시 호우건. 깜짝 놀랐잖아요. 갑자기 총 쏘- 딱 쐈는데 한 발. 갑자기 호우해길래. 아, 이 총, 이 총 딩쌉쇼니다.
아, 라이젠 이상해요.
왜요?
모르겠어요. 점유율 막 오르고 막 그 후원 나오면은 그 이미지 막 버벅거려요. 프레임 막 십 나옴.
어, 그거 저, 저도 그래요. 최, 최근에 그래요. 그 뭐 호환이 안 되나? 갑자기?
저 컴퓨터 시켜야겠네요, 오늘.
대박. 역시.
송출컴. 안개맵이요? 안개맵이 어딨어요?
테스트 서버에 있대요.
어디에 맵이 다른 거예요?
그냥 안개, 그냥 안개 자욱하게 낀 거?
그냥 안개, 안개만 있는 거예요? 안개만? 어, 그냥 컴퓨터 하나 시키고 저 라이젠은
라이젠은?
에버하우스인가요?
손님용 컴퓨터?
후루뚜루트님.
퀵슬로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드래곤 플라이트용.
구천구 드래곤 플라이트.
아버, 아버지, 아버지 장기용.
맞습니다, 에버지. 역시 장기에는 라이젠이지.
역시 연, 장기엔 라이젠이지.
어, 역, 바둑과, 네, 그쵸.
바둑엔 라이젠. 코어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효도 피씨 라이젠.
효도 피씨 라이젠. 보스톰용.
아버지 자판은 솔직히 그게 몇 개 쓰기 없기 때문에 버튼 막 몇 개 만들어놔야 돼요. 큰 버튼 하나는 아이디, 하나는 비밀번호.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솔직히 아버지, 아버지는 버튼 두 개면 충분합니다. 일 번 딱 누르면 아이디가 다 입력되고 이 번 딱 누르면 비밀번호 다 입력돼요. 그리고 클릭 로그인.
역시 효도컴에는 포스트잇에 아이디와 계정 비밀번호가 같이 써져 있어야죠.
맥! Hello! Hello my friend! 아, 저 그리고 폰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사진 찍었는데 너무 안 나오길래 거기 뭐 몰디브라는 어플 쓰는데 저는 사진 편집이 안 돼요. 몰디브로.
버려졌어.
아이폰 다 나 빼고 다 아이폰 쓰니까 소외감 장난 아님.
일 등 하시고 썬더 치킨 먹어요.
그리고 되게 웃긴 거는 제가 이거 만보기 어플을 깔았는데 아니 이게 걷다가 멈춰 자꾸 초기화돼 자꾸.
썬더치킨. 어,
만보기 어플 삼성 헬스 어플을 깔았는데 초기화돼요.
그거는 문제가 있다.
오늘 시-, 오늘 십만 보 걸었는데 지금 저도 지-, 지금 막, 막 만졌어.
어? 아, 아 썬더치킨
무료 어플 아니면
썬더치킨에 이거
만원 감사합니다.
무료 어플 있죠.
보태드세요.
돈 주고 다운받았어.
썬더치킨이 송도에 있어요?
아, 근데 아이, 아이폰은 건강 어플이 따로 있잖아요.
썬더치킨이란 게 송도에 있어요?
썬더치킨이요?
예, 에보님 딴 거 하고 있네.
그건 뭔 썬더 같은 소리예요?
뭐야, 드리... <gasps> 대박.
아, 윤루님 나와 있, 나와 계세요?
네. 아니요, 저 솔로 하고 있어요.
네, 죽으시면 나오세요.
왜 저를, 죽지도 않은 저를 죽이려고 하시죠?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아, 이런 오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구 점 구구 달러. 아, 고맙습니다.
아, 아까 구독하셨던데 좀.
아, 죄송해요. 문득 생각나요. <laughs> 일 등, 일 등 기념 구독했네요.
네, 아, 근데
아, 사나이 대장군님 고맙습니다.
그 하겠다 하겠다 한 게 한 이 개월, 삼 개월 지난 것 같았었는데. 음, 아쉽네요. 제 삼 개월 배지 마음속으로만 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이 노래 이렇게 별로 같지? 썬더,
뭐가 있다고요? 이게 아, 맞다. 연사 쓰면 앵글이 낫지? 없네.
앵글. 좋은 노래 뭐 있었지?
썬더.
어, 어, 아, 떠오르는 노래가 없는데.
썬더. 이 자리는 내 자리다.
아, 오늘 밖에서 윤루트 만나고 아침 일찍부터 나가고 막 산책하고 하다 보니까 집 이제 들어와가지고 지는 건 못 보고.
못 뽑았어요, 아직?
예.
그래요? 아, 왼쪽에도 있고. 길리 슈트.
윤루트님이 원주민 돼가지고.
맞아, 나 원주민 됐어.
그러니까 좀 그냥 오지,
아, 저도 가고 싶었는데.
오지 탐험 대박.
오지타마 뭐지?
혼자 산책이 아니고 오늘 에버몬이랑 아침 먹고 거기 있는 오- 오두, 오두막, 오두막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 앉아있는 데에서 한번 자고 바람 너무 불어가지고 한 바퀴 또 돌고 윤루트님 만나고. 예, 루붕이님 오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빼하.
아허. 듀오 하실?
아, 네.
오케이.